남자일걸요.
에이, 확실하게.
나올 때도 있을 것
어쩌다가.
새벽 채플 때 맨날 같은 줄에 앉았어.
어머.
네.
저는 사회복지학과 24학번 이유정입니다.
네, 사회복지학과 2학번 박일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학과 2학번 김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중독상담학과 박동균입니다.
중독상담학과 박수민입니다.
중독상담학과 24학번 오윤성이라 합니다.
그러면 각각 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학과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인간이 평등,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만들어진 학문입니다.
네, 이번에 중독재활상담학과에서 중독상담학과로 이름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네, 중독상담학과에서는 기독교 세계관을 바탕으로 임상심리사, 청소년 지도사, 청소년 상담사 등 마음이 어렵고 불편하거나 힘든 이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그러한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네, 여러분 VS 프로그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부터 과 대항전인 VS 프로그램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최고의 과를 가리는 아주 재밌는 게임입니다. 총 3라운드로 진행되고요. 3라운드에서 가장 많은 승리를 거둔 과가 최종 승리하게 됩니다. 모두 즐겁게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요. 양세찬 게임입니다.
와.
아이고.
자주 TV에 나오세요?
예전에는 자주 나오는데 지금은 자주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자인가요? 남자인가요?
남자라고 할 수 있다.
남자 사람.
말 잘못하면 큰일 나요.
너 질문해.
너 질문 좀 조심해라.
웃음의 의미가 궁금한데.
아, 왜 웃냐고?
웃음의 의미.
에이, 그건 정답 말할 때까지 비밀이지.
연예인인가요?
아, 연예인이죠. 그쵸. 맞네, 맞네, 맞네.
확고하게 말할 수 있어요. 연예인입니다.
나도 이래.
여잔가요, 남잔가요?
그쪽도 남자입니다.
남자일걸요.
에이, 확실하게.
남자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코람데오 합시다, 우리 코람데오.
보통 어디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유튜브요.
유튜브.
TMI.
그치?
날 보지 마. 날 보면 안 돼.
힌트인지 모르겠지만 혹시 총신대학교 소속인가요?
오, 그쵸. 그랬었죠. 그치, 그랬었지.
맞아, 맞아, 맞아.
그랬었지.
나이대가 어떻게 되나요? 연령대.
50대인가?
일단
아니야, 40대는 넘었어.
우리 아빠보다 나이가 많으세요.
진짜요?
50에서 60.
아버지가 나이. 연세가 어떻게 되죠?
제가 아, 그러네. 40대세요, 제가.
40대. 그러니까 40대, 50대.
그쯤 됩니다.
정확한 나이를 몰라서 지금.
가수 활동한 적 있으세요?
ING입니다, ING.
ING.
최근 TV에 나온 적 있나요?
어쩌다가 나올 때도 있을 거.
어쩌다가. 아니, 활발하게 활동 중이세요?
활동 중이긴 해.
네. ING예요, ING.
여기도 ING예요?
네,
감사해요.
직업이 뭐예요? 연예인 이런 거 말고 딱 분분하게. 가수면 가수다.
직업이 여러 개예요.
한 가지로 딱 그렇게 특정할 수가 없긴 해요.
제 하나로 특정하면은 모델?
모델? 어?
유튜브 말고 TV에 나오는 사람인가요?
요새는 안 나와요.
저도 잘 못 봤어요.
아, 오케이.
연예인 말고 무슨 일 하셨어요?
운동선수예요.
네.
주 컨텐츠가 있나요?
다양해요. 너무 다양한데?
너무 다양하다고요?
<laughs> 진짜 너무 다양한데? 예능?
예능, 예능.
예능.
지금 TV 예능 프로그램 출연하고 있나요?
있습니다.
알 것 같은데? <laughs> 알 것 같은데?
연령대가 어떻게 돼요?
이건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너무 젊으시죠?
그치?
너무 동안이세요.
동안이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4, 50대. 정확한 나이는 모르겠지만 4, 50대.
네.
40, 50대인데 동안.
<laughs> 아니, 맞잖아, 맞잖아. 정확한 나이는 몰라.
이분의 주 직업이 뭐예요? 주.
주 직업? 지금을 말씀하시는 거 아니면 과거를 얘기하시는 건가요?
과거랑 현재가 다르다는 의미인가요?
다릅니다.
그러면 과거를 말씀해 주세요.
과거요?
가수셨나?
그치, 가수.
가수.
그치, 가수.
가수.
아니, 과거니까 가수지. 가수를 주자, 우리는. 가수님.
둘이 뭐해? <laughs> 둘이 왜 토론을 하면서 하고 있어?
아, 유명한 노래 많잖아.
자, 아시는 분?
주제?
정답입니다.
이걸 맞추네?
축하드립니다.
무슨 종목이셨어요?
동계.
동계.
<laughs> 동계.
동계가 종목이 동계가 될 수가 없잖아요.
동계 스포츠 종목 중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사람으로 인해서 이 종목이 되게 주목받기 시작했어요.
유재석과 같이 출연했나요?
네, 많이 좋아하는 그런 관계예요.
많이 봤죠.
좋아한다고?
좋아하는 건데?
아니.
대표곡이 혹시 뭘까요?
대표곡이요? 꽃을 주제로 하는 곡.
어머, 천재신가?
에이,
인정하셨어요. 대답 인정하셨어요.
저는 열광 팬이라서요.
아, 에이, 빨리빨리 합시다.
이제 제 질문으로 하면 이제 끝이잖아요.
네. 이대로 중상이 사복에게 패할 것인가?
이거 구체적으로 지금 하고 아까 하고 계신 거 간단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하나 찍어주실 수 있어요?
저희 학교와 되게 관련이 깊으세요. 얼마 전에도 저희 학교에 오셔가지고 해주셨어요, 설교를.
그럼 이제 한번 맞춰볼까요?
네, 한 명씩 얘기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윤성빈?
윤성빈! 이번에 헬멧 쓰시지 않나요?
그거 그 아이언맨 헬멧 아니야?
네, 땡! 그리고?
노홍철.
땡! 그리고?
아이.
그러면 그렇게 넘기는 걸로 합시다. 네, 틀리셨어요. 그 다음에 누구죠?
하하?
땡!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수?
땡! 틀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사목과가 승리했습니다. 자, 각자 인물을 한번 봐주세요.
누군데?
봐도 돼요?
네.
네.
아니 잠깐만, 아이유가 꽃을 게 있어?
총장님
기독교육과세요.
잠시만요. 혹시 그 총장님께 사제 편지 한 번만, 영상 편지 한 번만 남기시고 다음 라운드 들어갈게요.
들고.
I believe.
총장님.
총장님.
없지만.
새벽 채플 때 맨날 같은 줄에 앉았어.
어머.
네, 네, 신학과신 줄 알았습니다.
어머.
다무여 기도에도 가시지 않았나요?
네?
다무여 기도에.
다무여 기도회 때도 네, 네, 총장님 사랑합니다.
자, 지금 1대 0이에요. 자, 2라운드 바로바로.
런닝맨!
MC!
햄찌!
MC! 동물. 느린 동물.
비린 동물?
느린. 느린.
우리나라를 우리나라 지키는 우리나라 지킨?
나 이거 아는데?